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금요일 교내 학생 한 명이 코로나십구 무증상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확진자는 삼월 십팔일 목요일 뉴 밀레니엄관 오 층 강의실에서 발생하였습니다. 학교 측은 확진자 학생이 십팔일 목요일 해당 수업 외에는 학교에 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과목 수강생 서른두 명은 모두 검사를 진행했고 모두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이 주간 자가격리를 실시하였습니다. 뉴 밀레니엄관 오 층을 십구일 금요일부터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폐쇄 조치하였습니다. 해당 건물의 확진자 동선과 관련된 장소는 소독 또한 완료하였습니다. 확진자가 교내에 발생하면서 학생들은 수업을 비대면으로 돌려야 한다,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야 한다는 등 불안함을 표출하고 있습니다. 교내 구성원들은 평소보다 개인 방역에 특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